미국의 고율관세 정책이 본격화되면서 우리 제조 현장의 체감 경기가 크게 위축되고 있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전국 제조업체 이천이백칠십오 곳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사 분기 기업 경기 전망지수 비에스아이는 칠십사에 집계됐습니다. 지난 분기보다 칠 포인트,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일 포인트 하락한 수치로 십칠 분기 연속으로 기준선 백을 밑돌고 있습니다. 업종별로는 수출 비중이 높은 산업일수록 타격이 두드러졌습니다. 자동차 업종은 일본과 유럽연합보다 높은 관세 부담으로 전망치가 육십까지 떨어지며 큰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철강은 대미 오십 퍼센트 관세, 중국발 공급 과잉까지 겹치며 육십삼을 기록했고 석유화학도 같은 수준으로도 주저앉았습니다. 건설 경기 둔화가 겹친 비금속 광물 업종 역시 오십육에 머물렀습니다. 한때 선방하던 화장품과 제약바이오 업종도 관세 여파로 백 이하로 내려앉았습니다. 반면에 반도체와 식품 업종은 각각 구십팔로 상대적으로 버텼습니다. 반도체는 인공지능 수요 기대감과 식품은 K푸드 수출과 명절 특수가 힘이 됐습니다. 지역별로도 자동차 부품과 섬유 비중이 큰 대구가 육십, 철강과 전자업종 비중이 높은 경북이 육십팔을 기록했습니다. 부산 역시 육십육으로 하락했고 석유화학 단지가 밀집한 전남 육십에서 충남 칠십일, 울산 칠십사도 글로벌 공급 과잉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대한상의의 제조업 경쟁력 약화를 막기 위해서 정부가 긴급 유동성 공급과 투자 인센티브 확대 같은 적극적인 대응책을 내놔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